공개했습니다.
아이고, 오늘 또 많이 오시네.
실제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백팔십 명의 계엄군이 들어가고 선관위에 그 많은 이백구십칠 명의 투입되었습니다.
예, 조금 있으면 여기 이제 한 십 분 있으면요 햇빛이 다 들어올 거거든요.
다들 어리둥절했습니다.
어, 한 십 분 후에 시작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중앙선관위가 그렇게 문제가 많아? 도대체 선관위가 왜? 선관위 부정선거 부패를 이에 대해서
잠깐만 좀 앉아 계시소. 요 화장실은 참고적으로 요 뒤로 돌아가면 요 건물 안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한 대통령은 사실상 신뢰도에 떨어진 것이 아니라 다 떨어졌지 않습니까?
지하철까지 안 내려가셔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선관위 선거에 대해서 나서게 되었을까?
요 앞으로 와가지고 여기로 돌아가시면 남녀 화장실이 다 있습니다.
저는 의구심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많은 자료를 조사해봤습니다.
그걸 들어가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날씨가 추우면, 어,
그런데 자료를 찾아보면 볼수록 희한한 아니, 대한민국 국민 세금을 운영되는 공무원이지 않습니까?
예, 날씨가 추우면 이 소변이 더 <laughs> 자주 나옵니다.
그 공무원이라면 당연히 부패가 있을 수 있고 또 부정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이따가 그래 저 뒤에
그러면 보통 상식적이라면 감사원에 감사를 받아봐야 되고 또 뭐 북한의 해킹 위협이 있었다 치면 국정원의 조사를 또 받아봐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저 뒤에 그 그 저 저 나무 그늘지니까 이 앞으로 있어.
그런데 감사원의 감사도 거부하거나 또는 국정원의 조사도 마찬가지로 이처럼 감사받지 않고 감시받지 않는 절대 권력은 당연히 절대 부패하게 마련이죠.
앞에 요 햇빛이 있습니다. 예, 예. 뒤에 늦게 오는 사람들 앉도록 하고 앞에 여기로 와가지고 앉도록 그래 합시다.
그래서 이 부정선거에 관한 이미 아시다시피 야당 국회의원도 의혹을 제기했고 여당 국회의원도 제기했고 심지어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이 부정선거만큼은 반드시 바로잡겠다고 계엄까지 선포하게 된 것 아닙니까?
어! <laughs> 아이고, 예, 예. 괜찮습니다. 예. 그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지금 그냥 느껴. 자, 이창호 선생님 안 하는 게 같이 안 오시고 오늘 쉬는 날인가.
그리고 오늘자 국회의장께서도 마찬가지로 국회에다 불러놓고 국민들에게 일어나는 의혹을 해라고 딱
저 뒤에 나무 그늘 밑에 이 계신 분이 햇빛으로 있어, 햇빛으로.
실제로 여러분
아, 다 말 안 듣는다. 꿈쩍도 이래놓고 무령비 보고 말 안 듣는다. 그만 그 말가 말 듣겠는지 안 듣지.
넘쳐납니다.
<laughs> 꿈쩍도 안 한다.
마찬가지로 자료를 찾아보면 될까요?
꿈쩍도 안 해. 뭐 앉아 계시소, 막 움직.
선거에 뭐 가지고 억울하니까 효과다라고 생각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했고 또 일부 유튜버들의 음모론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갔었는데요.
<laughs> 예, 조금만 계시소. 좀 이따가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러한 부정선거 의혹이 이십일 세기 선진 대한민국에서도 일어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전자개표 방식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인터넷이나 또는 해커들에 대한 행태들을 보게 되면은 어떤 통계를 조작하거나 그냥 자동 개표기에다가 쑥 들어가면은 이거 나쁜 마음 먹으면은 당연히 조작도 가능할 수 있는 건 아닐까라고 저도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해외에서는 그렇다면 선거와 투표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십니까? 일본 대만, 캐나다, 독일 같은 이런 선진국에서도 놀랍게도 선거와 투표, 개표까지 모두 다 수작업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대만의 경우에는 투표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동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선거 참관인들이 보는 가운데서 개표를 바로 합니다. 왜냐하면 투표함이 이동되면은 역시 부정을 저지를 가능성이 있고, 심지어 교도소나 또 해외나 또는 군부대에서도 마찬가지로 투표를 하게 되면은 이동하면은 부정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대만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 반도체 수출 일 등입니다. 아이티 강국, 디지털 강국 대만에서 왜 그렇게 수작업으로 다 하겠습니까? 투명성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제목은 뭐랬습니까? 바로 전자개표하지 말고 우리도 대만처럼 좀 시간이 걸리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국민들 기다렸잖아요. 천천히 가더라도 반듯하게 정직하게 그렇게 진행하는 게 더 옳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필이면 오늘 촬영하는 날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인데요. 오늘 뭐가 밝혀졌냐 하면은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때 왜 대통령이 국회보다 선관위에 더 많은 계엄군을 투입시켰는지 바로 경찰이 수사 과정에서 밝혀낸 문건이 나왔습니다. 즉 국정원에서 선관위에다가 대통령에게 보고한 내용이 공개됐다는 것입니다. 선관위에 대한 국정원의 보안 점검과 부정선거 관련 조사 비협조 사례가 나옵니다. 첫째, 점검 시간을 제한합니다. 또 점검 장비 제출도 기피했습니다. 점검 요청 자료도 삭제해버렸습니다. 북한에 해킹당한 메일 계정은 폐쇄해버렸습니다. 결국 선관위가 계속해서 국정원 조사를 거부한다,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대통령께서는 어떤 기관으로부터 조사나 또는 감사를 받지 않겠다는 의혹 덩어리, 비리 덩어리라고 생각되는 이 선관위에 대해서 전면적인 강제 수사를 할 수밖에 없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우리 사일구 혁명이 왜 일어났습니까? 바로 삼일오 부정선거에 대한 저항 아닙니까? 주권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국민의 저항 아닙니까, 여러분? 선관위에게 한 번 더 요구합니다. 과연 선관위가 떳떳하고 깨끗하다면 왜 감사원 감사를 거부합니까? 왜 국정원 조사, 해킹 위험 있는 것에 대해서 조사하면 왜 거부합니까? 뭔가 캥기는 게 있고 뭔가 잘못이 있으니까 숨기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럴수록 국민들의 의혹은 더 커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정선거 의혹뿐만 아니라 부모 찬스로 들어가고 가족 찬스로 들어가고 제자들 생각하면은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저는 선관위에게 요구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함께 지켜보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많은 정치권에서 그리고 또 많은 국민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까지처럼 선관위에서 절대로 조작 가능성이 없다, 없다라고 하지만 국민들은 지금 그걸 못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믿어달라면 믿겠습니까?
요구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대만처럼 대표가 아니라 수작업으로 진행해 보시죠. 우리
여보세요. 나야 최국자, 네 사법연수원 동기. 오랜만이고 나발이고 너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 기집애야! 너 어제 현직 대통령을 구속했더라? 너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해봐. 너 공수처한테 내란 수사권 있어 없어? 있어 없어? 근데 왜 있다고 그랬어 너? 왜 그랬어 너? 왜? 우리 법연구회인지 뭔지 그 사람들한테 눈치 보여서 그랬어? 괜히 잘못 보여서 승진 못할까봐 그랬어? 아니면 그냥 막연히 계엄은 잘못된 거니까? 그래서 그랬어? 아니면 그냥 대통령이 싫었어? 도대체 왜 그랬어? 왜? 왜 너마저 우리 판사들의 얼굴에 먹칠을 하냐고 왜? 네가 인간이야? 이 기집애야, 애초부터 그럴 거면 판사라는 직업을 택하지 말았어야지. 뭐 하는 거야 이게 사명감도 없이. 그냥 너 옛날에 하던 거 하지. 왜 사법고시는 봐가지고 왜 또 붙어가지고 왜? 너 한 사람이 이렇게 나라를 무법천지로 만드냐고. 왜 왜 왜? 도대체 얘가 겁이 없는 거야? 겁이 많은 거야? 너는 옛날부터 다 나쁜데 뭐가 제일 나쁜 줄 알아? 공정하지 못하다는 거야. 수많은 범죄에 연루되고 그 범죄와 관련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선거법 일 심에서 유죄까지 받은 야당 대표는 불구속이고 현직 대통령은 구속하고, 이거 젊은 애들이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돈봉투 받은 국회의원들은 다섯 번 여섯 번 소환 불응해도 체포 안 하는데 현직 대통령은 한 번에 그것도 불법으로 체포하는 걸 젊은 애들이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 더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그 젊은 애들이 바로 우리네 자식들이야. 이 기집애야.
안광자, 아, 예, 예.
너의 그 공정하지 못한 판단 하나로 수많은 시민들이 지금 복도로 몰려서 경찰서에 붙잡혀와 있다고.
일로 오이소.
뭐? 증거인멸.
예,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 어, 지금부터 본 행사 전에 우리 그 식전 행사로 공연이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라 선교단의 공연하고 안광자 아, 성악가의 어, 공연, 두 가지 공연을 먼저 하고 보시고 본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 먼저 누가 할까요? 예, 이에라 선교단 준비됐습니까? 예, 얼른 준비하이소. 음악 그 준비돼 있지요? 예.